합의금으로 천만 원을 건넸잖아요. 다 이용구 차관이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런데 박정하 대변인은 왜 이거를 논란, 다, 논란이 일었을 그때 당시에 이야기하지 않고 꾹꾹 입 닫고 있다가 경찰이 보고도 안 됐고 블랙박스 영상도 없다 라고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할 때 본인은 천만 원을 건네면서 삭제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삭제되지 않고 영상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다 알면서 그때 한창 논란됐을 때 입 꾹 닫고 있다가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왜 이제 뒤늦은 입장을 하느냐에 대해서 비판을 하셨는데 이 차관의 주장이잖아요. 천만 원이라는 큰 거액을 건넨 건 아무런 목적 없이 건넨 거다. 이 차관의 마음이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들이 객관적으로 보기에 천만 원을 주면서 영상을 삭제해달라고 요구하는 게 명백한 팩트인데 이거를 영상 삭제해달라는 대가성이 아니다라는 이 차관의 주장을 믿고 싶은데 어떻게 믿어야 됩니까?
그 입장문이 나온 이유 자체가 지금 경, 어, 경찰이 증거인멸 혐의로 지금 택시기사를 입건했고, 그 다음에 다시 어, 이용구 차관을 증거인멸 교사로 입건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입장문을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몰린 게 아닌가 싶은데, 얘기한 것처럼 지금 이용구 차관의 입장문을 주장한 이겁니다. 그러니까 합의금을 건네면서 그 조건으로 블랙박스 영상을 삭제해주면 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는 아니었다는 거죠. 천만 원을 합의를 한 다음에 그 이후에 영상 삭제를 요청했는데 중요한 건 그쪽에서 거절했다. 그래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나온 많은 기사들, 천만 원을 건넸다, 그리고 어, 영상 삭제를 요, 요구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거짓 증언을 요구한 게 하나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블랙박스에 본 것처럼 어, 내리셔야 된다고 그랬더니 갑자기 욕설을 하고, 그래서 왜 욕을 하냐고 그랬더니 바로 나, 어, 앞으로, 앞자리로 나와서, 그러니까 앞자리 몸을 앞으로 내밀어서 이제 옆, 그 멱살 잡는 그런 장면이 다 찍혀 있지만, 그게 아니라 자신을 내리라고 뒷문을 열고 자신을 깨우는 과정에서 멱살 잡은 걸 해달라. 그게 왜 한 거죠?
사실 왜곡까지.
그걸 왜, 그거 분명한 겁니다. 지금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이미 택시기사가 운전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에 걸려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특가법상 승하차, 승하차를 위한 일시적으로 정차한 것을 운전 중으로 본다라는 것이 너무 명확하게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그 부분까지 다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의도가 그렇지 않다는 걸 지금 이제 입장을 정리하는 거죠. 쉽게 해서 거짓 증언을 요구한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죄송하다. 하지만 택시기사께서 결국은 거짓 증언을 안 했다. 그랬더니 거짓 증언을 요구한 게 아닌 게 된 거죠. 그리고 블랙박스 영상도 합의금을 주면서 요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증거인멸을 교사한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본인이 주장하는 건데, 그래서 경찰 이거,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입장문을 냈으니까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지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전재수 의원님 아까 돌직구 날렸어요. 경찰의 대응이 참 실망스럽다. 이 영상을 보고도 어떻게 이걸 덮을 수 있단 말입니까? 과연 이용구 사태를 대하는 경찰의 모습을 어디까지 우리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대목이었습니다.